오늘은 우리가 전도서 9번째 시간으로 버린 돌을 안을 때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버린 돌을 안을 때, 우리가 <clears throat> 사랑하면서 모든 것이 나의 때가 그리고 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인생 살면서 내 마음에 원하고 바라는 것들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그것이 안 될 때 절대자 신을 찾아서 신에게 기도하고 치성을 드려 나의 때와 나의 뜻을 이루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때와 우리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참된 복이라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우리는 나의 때와 나의 뜻을 내려놓고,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55장 8절에 이렇게 말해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우리가 이것을 인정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의 자리가 어디인지를 분명히 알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길과 하나님의 생각이 이루어질 때마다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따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건 그냥 무슨 돌을 던지고 돌을 거두는 그런 걸 말씀하고 계시는 게 아니죠. 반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앞에 시편 118편 22절 한 군데 보겠습니다. 시편 118편 22절. 시편 118편 22절에서 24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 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아멘. 여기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건축자들의 버린 돌. 그 건축자들의 버린 돌을 어떤 이들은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게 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23절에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행하셨고, 그리고 이 날은, 다시 말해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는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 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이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함을 받게 되는데 그 날은 누가 정하셨다고요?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 가면 그대로 인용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21장 40절에 보면 포도원의 비유 이야기를 쭉 하시다가 이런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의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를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아멘. 포도원 비유하시면서 하셨던 말씀이에요. 한 주인이 타국 가면서 농부들에게 포도원 맡겼는데 후출때가 돼서 종들을 보냈더니 종들을 죽이는 거예요. 나중에는 아들을 보냅니다. 그러면서 이건 내 아들이니 그들이 존대하리라 그런 생각 가지고 아들을 보냈더니 포도원 농부들이 뭐라 그래요? 상속자다. 그러니 저 상속자를 죽여버리고 우리가 그 포도원을 상속하자. 그런 말도 안 되는 허무맹랑한 생각을 가지고 그 아들을 죽이지요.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옳으냐? 그들을 다 진멸해버리고 자기들이 자기들 입으로 자기들이 어떻게 되어야 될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포도원에 소출을 거두러 보낸 종들이 누구예요? 구약의 선지자들. 그 아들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근데 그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뭐예요? 상속자라 그러면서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는 거예요. 그게 뭐라고요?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에요. 그걸 베드로가 베드로전서 2장에 가면 우리 한 군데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에 가면 이렇게 말을 해요. 베드로전서 2장 4절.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2장 4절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4절에서 8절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에게서 버림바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한 자에게는 건축자들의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아멘. 베드로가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시편 118편의 말씀을 예수님이 인용하셔서 말씀하셨고 베드로는 그것을 더 확장시켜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요. 그 돌은 보배로운 산돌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믿는 우리에게는 그 돌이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어떤 돌이 된다고요? 8절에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실 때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 사두개인, 서기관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처럼 여겨지는 거예요? 끊임없이 부딪히고 걸려 넘어지게 하는 분으로 들려지는 거예요. 그들이 목숨처럼 여겼던 안식일을 예수님은 끊임없이 어깁니다. 자기들의 기준의 안식일이 있었는데 안식일은 이렇게 지켜야 된다고 자기들이 규례를 만들어놨는데 예수님 그걸 어기는 거예요. 예수님 율법을 어긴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는 규례를 어긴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본인이 안식일의 주인이시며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안식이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참된 안식을 지키는 것이라는 걸 가르치셨어요. 근데 그것이 뭐예요? 그들에게는 부딪히고 걸려 넘어지게 하는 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뭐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십자가에 죽이는 겁니다. 그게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에요. 그런데 그 버린 돌을 우리는 뭐 한다고요? 보배로운 산돌로 믿게 된다고요. 그게 어떻게 가능해요? 8절 말씀에 뭐라 그러셨습니까? 우리 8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8절 시작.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더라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들을 이렇게 뭐 하셨다고요? 정하신 것이라. 그래서 먼저 된 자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 먼저 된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믿는 자들 또한 어떻게 해요? 사도행전 13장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믿기로 작정된 자들은 다 믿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 복음과 진리가 바르게 선포되면 두 가지로 나눠지는 거예요. 그 진리를 보배로운 산돌로 믿는 사람과 거치는 돌, 부딪히는 돌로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부딪히는 돌, 걸려 넘어지게 하는 돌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 말씀을 뭐예요? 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이걸 보배로운 산돌로 여기는 사람은 그걸 믿고 뭐합니까? 자기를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옛사람을 부인하고 끊임없이 주님 앞에 엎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배로운 산돌로 여기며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내 보배가 바뀌는 거예요. 예전에 예수 믿기 전에는 이 세상이 보배인 줄 알고 이 세상을 끌어안고 살았더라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보배인 줄 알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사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 보시면 오늘 본문 5절에 이렇게 말해요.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그 돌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그 돌을 거둘 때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뭐예요? 안을 때가 있으며 돌을, 아니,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보배로운 산돌을 믿는 사람들은 에베소서 2장 22절에 이렇게 말해요. 20절부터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 안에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그 일이 어떻게 가능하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요. 여기서 너희가 선지자들과 사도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받았대요. 그 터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요. 모퉁이의 머릿돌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위에서 건물이 지어지는데 서로 연결되어져 지어진다고요. 그 서로 연결되어지는 게 누구예요? 유대인과 그리고 이방인. 서로 연결될 수가 없어요. 접점이 없습니다. 서로 사람 취급을 안 하는 사람들이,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사람 취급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벽이 허물어지고 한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이 거하시는 처소가 되기 위해 함께 지어지는 겁니다. 그게 교회예요. 우리도 이곳에 함께 모일 때 출신이 다르고 성별이 다르고 나이가 다르고 배움이 다르고 가진 게 다르고 다 다릅니다. 그런데 다 달라서 세상에서라면 때로는 서로 교제하기 싫을 것이고 때로는 어떤 접점이 없을 수 있을 수도 있겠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이기 시작하더니 서로 뭐예요? 그 막힌 담이 허물어지고 서로 연결되어 함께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 거예요. 그게 보배로운 산돌이 우리에게 찾아오시면 일어나는 일인 겁니다. 그리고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다 그랬는데, 예수 믿기 전에 내가 세상을 사랑하던, 그래서 세상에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배로 생각지 않고 내가 보배라고 생각하며 끌어안고 살던 모든 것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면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배설물처럼 여겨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 뭐예요? 그 모든 걸 다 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을 껴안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껴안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한 군데만 보겠습니다. 이사야 40장 한 군데만 보겠습니다. 오늘 전도서 바로 뒤에 이사야 40장. 이사야 40장 10절입니다.
40장 10절과 11절 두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clears throat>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릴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여기 보면 여호와께서 강한 자로 임하셔서 그의 팔로 뭐 하신다고요? 다스리신다. 다스리시는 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뭐 하세요? 11절에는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뭐 하세요? 우리를 안아주신다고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안으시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안기지요. 안기는 사람은 안아주는 사람에게 뭐 하게 돼 있어요? 당연히 안기면서 안게 되어 있어요. 그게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안을 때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구원함을 받고 나면 그 구원의 은혜 속에 살아가는 것이고, 그리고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탕자 비유가 나옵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유산을 다 타고 가서 말아먹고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먹을 것이 없게 됐을 때 뭐합니까? 아버지를 생각하지요. 그리고 내가 아들로 취급받을 게 아니라 종으로라도 살겠다. 내 아버지 집엔 종들이라도 먹을 게 풍부했었는데, 그러면서 아버지 집에 찾아갑니다. 그때 누가복음 15장 20절을 보면 이렇게 말을 해요. 이에 일어나 아버지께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먼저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멘. 이게 뭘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탕자된 우리들이 세상을 끌어안고 살다가 세상에 이제는 더 이상 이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염증을 느끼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뭐 하신다고요? 끌어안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때로 하나님을 안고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안지 않고 세상을 사랑하며 세상을 품에 안고 살아가는 우리들을 끊임없이 부르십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응답지 않으시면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뭐 하시냐면 우리를 안아주시는 일을 잠시 멈추세요. 우리를 안아주시는 일을 잠시 멈춘다는 건 이사야 40장의 10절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강한 자로 임하셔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다스리시고 통치하셔야 되는데 그 일을 잠시 멈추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마치 이사야 5장에 나온 포도원의 노래처럼 극상품 포도 열매를 맺어야 할 이스라엘이 들포도 맺으니까 하나님이 울타리를 제거해 버리시고 대적들이 와서 그들을 짓밟고 다 헤쳐놓는다 그랬잖아요. 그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하세요. 그 일이 일어나면 뭐합니까? 우리가 괴로워서 누구를 찾게 돼요? 하나님을 찾게 되는 거예요. 그게 사사기잖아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잠시 안지 않으시는 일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세상에 괴로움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다가 결국은 어떻게 해요? 탕자처럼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그런 일이 일어나게끔 만들어서 우리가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게끔 만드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다시 돌아오셔서 오늘 5절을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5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돌을 던져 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아멘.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품에 안겨진 사람들이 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참 남편으로 알고 그리스도를 끌어안고 살아가는 삶을 살면서 공동체를 끌어안는 거예요. 에베소서 2장에 말씀하신 것처럼 유대인과 이방인이 전에는 서로 다른 사람이었고 상종하지 않는 사람이었지만 그리스도께서 그 담을 자기 육체로 허물어 버리시고 한 새 사람이 되게 하셔서 하나 되게 하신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 품에 안겨진 사람들은 그렇게 서로 어울릴 수 없는 사람들이 서로 끌어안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게 함께 지어져가는 성전이에요. 가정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우리가 가정을 끌어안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를 서로 끌어안고 서로를 품어주며 받아줄 수 있는 것, 그리고 잘못된 일들을 하는 지체들을 권면하고 권징하고 그래서 그들이 돌아올 때 회개할 때 끌어안아주는 것, 그게 교회 공동체예요. 그런데 교회 공동체를 흔들어버리고 교회 자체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단들이나 잘못된 사람들은 끌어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5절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는 거예요. 안는 일을 멀리하는 것을 통해서 뭐 한다 그랬어요? 제가 예전에 고린도전서 강의하면서 그랬죠. 권징을 통해 치리를 하고 나중에는 교회에서 출교를 시키는 일은 무엇 때문에 한다 그랬어요? 죽이기 위한 게 아니라 살리기 위한 거라 그랬어요. 출교를 통해서 그가 충격을 받고 자기의 죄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알고 회개하고 돌이키면 또 뭐 해요? 끌어안는 거예요. 그게 교회가 해야 되는 일인 겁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의 거룩함을 지켜내가는 일, 그게 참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버리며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안아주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보배로운 산돌 되셔서 우리 안에 함께 하시면서 뭐 하세요? 우리를 끝까지 주님의 품에 두시는 거예요. 그 성전의 머릿돌 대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서 우리는 믿음의 성전으로 지어져 가면서 서로 연결되고 있어요. 그래서 교회는 서로 끌어안는 것이고 가정은 서로 끌어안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 되어 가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그동안 세상을 끌어안고 세상을 사랑하며 살아왔다면 이제는 그 세상을 끌어안는 일을 멀리하고 우리 주님의 품에 안겨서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